소리입니다.
우와, 새토리님 언제 나와?
기다리세요. 저 왔어요.
오, 합격!
저 왔어요?
새토리님? 새토리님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광고 나왔어요.
무슨 광고예요?
이상한 사람 광고.
와, 새토리님 반가워요.
님 다이아. 님 다이아.
새토리님 가자요.
선생님, 일단 가요. 잠깐만요. 오, 예쁘네요.
여기 어서 오세요. 여기 저 마을입니다.
네.
그럼 새토리님 소리 끄고 저는 못 켜울게요.
네.
얼른 오세요. 여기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저도 소리 켜야겠어요. 새끼라 왕자님으로 공주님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사님. 저희 왕자님, 따라오세요. 일로 오세요. 여기서, 옆에, 내 옆에. 여기. 너 옆에, 옆에서. 오케이. 자, 출발. 띠띠띠띠띠띠. 같이 따라오고 있죠?
우리 저기로 가자요. 여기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요? 네.
저기요. Creeper요.
Creeper예요.
네.
Creeper.
Creeper는 맞네. Creeper님, 어디 있어요?
우와, 예쁘다.
Creeper 엄청 예뻐요. 여기 철도 있어, 금도 있어요.
어디요? 잠깐만요. 자, 광고 또 나왔어요. 웃긴 거 아까.
어, 로드픽?
맞다요. 어디요?
저한테 여기 금이랑 석탄이랑 철이랑 모래 있어요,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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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일단 가자요.
엥? 레버.
새토리님 어디 가세요?
저 레버 당겼는데요?
어디요?
여기요.
응? 저도 당겼어요.
저도 당겼는데. 아, 안 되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으흐, 안 돼요.
얼른 와세요, 여기로. Creeper 환영합니다.
여기로. 게임이래요. 민규 옆에 말할까.
네.
와우.
새토리님
여기 creeper room 아니야? 아, 게임 룸. 뭐야? 여기 돼지 creeper?
저기 돼지 creeper 있는데요? 저기요, 따라오세요. 빠랑님, 돼지 creeper 있어요.
어디요?
따라오세요. 여기요.
거라고.
여기요.
으아!
돼지. 어구, 뭐야, 뭐야. 응?
크리퍼로 변신했어요.
응? 야.
와, 진짜 신기해요. 와. 여기 좀비랑 스켈레톤, 양이랑 고기 있어요.
<laughs> 돼지다. 어이, 옆에 가보여.
여기 넥스래요.
어이, 나간대네.
여기 오세요.
저 게임할래요.
개인.
게임 왔어요. 와, 저기요, 뭐 하세요? 장난치, 저기요, 얘 보세요.
여기 컴퓨터놀이에요. 어디요? 앉았어요?
아니, 저기 보세요. 얘 뭐 하고 있어요?
얘 컴퓨터 게임 중이에요.
근데 왜 자꾸 툭툭툭 이렇게 해요?
뭐, 그냥 게임 중이에요.
저기요, 뭐예요? 이거요?
어? 환영하대요. 마크 14잖아.
마크 놀아볼까?
환영하래. 와, 재밌겠다.
마크 놀아볼까요? 응? 나 마크처럼 들어온 거야.
우리가 마크처럼 들어온 거야.
오, TNT다.
진짜야. 와. 나 주민마을로 왔어.
나? 나 다 왔는데? 어디 있어?
그냥 버튼 누르면 돼.
어떤 버튼?
TNT 있는데. 여기 있다. 호토리님!
어디요? 아, 안녕하세요.
버튼 누르세요. 아우.
초록색,
저 주민에 왔는데요?
어디 있어요? 어떻게 눌렀어요?
버튼 나오면 되는데, 여기 이 버튼.
아, 나 없어요.
같이 만날게요.
Im lặng hết chưa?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재밌네요.
나가요.
Sao giả bỏ hai đứa mày?
야, 하나 줄래? 야, 트나.
어디 있어?
나갈래.
어떻게 나간대? 설마 여기로 나간 건가?
몰라. 나 시작해요.
나 이대고네.
나야. 나야, 멍 도착되네. 나네. 야, 몽자, 리타. 응, 몽 도착되네, 리탕.
노란 초록색 마이 거야 버튼.
몽 đâu có đâu.
기다리는 거 버튼만.
Thế mình đi ra thử nhá. Ừ, 나갈래. 응.
진짜. 그럼 어디로 갈까?
몰라요. 제 몸 보러 갈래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저기,
목소리 여자처럼 똑같이.
아, 그래요? 저 남자처럼 생겼죠?
일단 마블로. 네. 근데 잠깐만요.
얼른요.
왔어요.
봤어요.
네. 맞지요?
아까 막내가 못 이겼어요.
아, 친구?
네.
잠깐만요. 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오, 환영. 와, 여기 내 마을인데?
여기 저 마을인데요.
이게 네 마을이야? 나 아이템 없어.
네. 저 석탄이랑 괭이랑 삽이 있어요.
와, 그러네요. 근데 곡괭이는 없어요?
없어요.
아, 저 곡괭이 있었는데 저 떨어져서 곡괭이가 저한테 사라졌어요.
맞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키죠?
모르겠어요. 그냥 키자요. 와, 무거워.
무거워요.
저도 키고 있습니다.
저도요. 저 거의 다 와요.
저도요.
끝. 어, 나무다.
오, 나무 주세요, 저.
어, 박스도.
와!
뭐예요, 빠상님 주세요.
비 옵니다!
나 너무 슬퍼.
응.
됐어요?
잘 수 있어요.
아직 없어. 없어요, 이제.
네. 어, 돌이야?
돌이에요? 어디요? 아, 돌이 있네요. 일단 저 나무로 좀 뭐 만들게요.
토토리님, 제가 흙 넣었는데 삽을 해세요.
네. 네. 잠깐만요. 의자 만들었어요.
네.
여기요.
우와!
의자예요.
휴. 살았다.
여기 의자.
우와! 선생님, 채토리님 저 자꾸 떨어져요.
그래요.
이러면 죽을 것 같은데. 오, 흙이다. 흙이야? 흙아. 어. 이제 흙이 없다. 이제 금 켜야지.
이제 흙 없어요.
네. 흙 2개 나왔어요.
그래요. 흙 좀 주세요.
아, 흙 넣었는데요.
흙 넣었어요. 흙 주세요.
흙 저거 밟았는데 있는데요, 여기에.
아, 여기 넣었네요. 좀 비키세요. 세 개니까
돈 나왔어?
이 정도 켜볼까? 그리고 또 켜주면
아, 석탄이잖아.
안 돼, 떨어졌다. 일단 하나는 다음에 만들지.
그래요?
여기서 왔다.
예.
저기요, 땅 주세요. 땅 주세요.
미안해요.
아, 땅 주세요.
알았어요. 오.
엥? <laughs> 저기 빠상님, 뭐 하세요?
나중에 했다.
냠. 아, 두 개 나네. 그럼 빠상님처럼 해볼까? 끝! 여기는 빠상님 자리예요.
네, 고맙습니다.
일단 용암으로 어디 놔둘까요?
아, 근데 저기 새토리님 너무 불쌍하다요.
왜요?
그 종이 없잖아요. 그 날아가는 종이.
네, 맞아요.
완전 불쌍해요. 괜히 있어요?
있어요. 아, 누가 집에 왔지? 야, 누가 집에 왔는지 봤어.